자, 오늘 얘기해볼 이 회사는요, 정말 기업 역사상 가장 대담하다고 할 수 있는 베팅을 한 곳입니다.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인데요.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보시면 원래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소프트웨어 회사였는데 아예 사명을 스트래티지, 그러니까 전략으로 바꿨어요. 이게 그냥 이름만 바꾼 게 아니고요. 우리 회사의 핵심은 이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한 전략 그 자체다. 이렇게 세상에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략의 한가운데에는 바로 이 사람, 마이클 세일러가 있습니다. 이제는 뭐 비트코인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그 자체를 상징하는 인물이 됐죠. 그가 한 유명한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 비트코인이 바로 출구 전략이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회사가 이 비트코인을 영원히 팔지 않고 보유하겠다는 그런 엄청난 포부를 드러낸 거죠. 자, 여기서 이제 궁금해지는 거죠. 과연 이 전략이 정말 천재적인 한 수일까요? 아니면 진짜 무모하기 짝이 없는 도박일까요? 오늘 우리가 파고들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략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 작동 원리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걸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가 바로 플라이휠입니다. 플라이휠 들어보셨나요? 한번 돌기 시작하면 관성에 의해서 계속해서 스스로 돌아가는 바퀴 같은 건데요. 비트코인을 끊임없이 사 모으기 위해 설계된 그런 자기 강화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플라이휠이 어떻게 도느냐? 아주 간단해요. 첫째, 전환사채나 주식을 발행해서 돈을 끌어모읍니다. 둘째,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들이죠. 셋째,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회사 가치, 즉 시가총액도 덩달아 오릅니다. 그럼 넷째, 이 올라간 몸값을 담보로 더 많은 돈을 빌려서 다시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이게 무한 반복되는 구조인 거죠. 정말 멈추지 않는 비트코인 매수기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회사의 목표는 단순히 주가를 띄우는 게 아니에요. 바로 비티씨 수익률이라는 걸 높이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주식 한 주당 얼마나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느냐, 이 수치를 늘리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그럼 이 전략이 잘 먹히고 있는지 시장은 뭘 보고 판단할까요? 바로 엠엔에이브이라는 아주 특별한 숫자를 봅니다. 이 마법의 숫자를 한번 해독해보죠. mNAV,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순자산 가치 배수인데요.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 회사가 가진 비트코인 가치의 몇 배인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 예를 들어 엠엔에이브이가 이다? 그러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 회사는 그냥 비트코인 덩어리가 아니라 그 두 배의 가치가 있어 라고 평가해준다는 뜻입니다.
이걸 우리가 흔히 아는 피이 비율, 즉 주가 수익 비율하고 비교하면 이해가 쉬워요. 피이가 회사의 이익에 대한 프리미엄이라면 엠브이엔에이브이는 회사의 비트코인 자산과 그 자산을 더 늘리는 능력에 대한 프리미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말하자면 암호화폐 시대의 새로운 가치 척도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보시면 그 프리미엄이라는 게 얼마나 변덕스러운지 한눈에 보입니다. 어떨 때는 보유한 비트코인 가치의 서너 배까지 치솟았다가도 또 어떨 때는 바닥을 기지도 하죠. 정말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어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리스크가 고개를 듭니다. 이 높은 프리미엄과 비트코인을 사기 위해 빌린 막대한 빚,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아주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만약에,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많은 분석가들이 바로 이 시나리오, 죽음의 소용돌이를 가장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용돌이가 시작되는 방아쇠가 뭐냐? 바로 엠엔에이브이가 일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입니다.
엔에이브이가 일보다 작아진다는 건 회사의 주식 가치가 이 회사가 들고 있는 비트코인 가치보다도 싸졌다는 뜻이에요. 이건 시장에 엄청난 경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제 이 회사가 빚내서 비트코인 사는 건 더 이상 프리미엄이 아니라 리스크야 라고 말하는 거죠. 이때부터는 빚을 갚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의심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됩니다.
결국 최악의 상황에는 윌리 우 같은 분석가들이 경고하듯이 빚을 갚기 위해 비트코인을 강제로 팔아야 하는 상황에 몰릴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 시장의 가장 큰 손 중 하나가 엄청난 물량을 시장에 던진다? 이건 그야말로 시장 전체의 붕괴를 초래할 수 있는 핵폭탄급 시나리오죠.
자, 그러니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마이클 세일러가 말한 절대 안 판다는 그 약속, 과연 지켜질 수 있을까요? 정말 절대적인 걸까요?
음, 겉으로는 홀딩을 외치고 있지만 사실 회사 내부에서는 심지어 씨이오 입으로 직접 이런 상황이 오면 팔 수밖에 없다고 구체적인 조건들을 제시해뒀습니다. 자, 그 세 가지 매도 조건이 뭐냐면요. 첫째, 아까 말한 엠엔에이브이가 일 밑으로 떨어졌는데 다른 돈 구할 방법도 없을 때. 둘째, 당장 갚아야 할 빚이나 이자를 낼 현금이 똑 떨어졌을 때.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좀 다른 경우인데 세금을 아끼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잠깐 팔았다가 다시 사는 경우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렇게 가장 큰 기업 보유자가 매물을 쏟아낸다는 건 시장에 어마어마한 충격파를 던질 수밖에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시장 전체가 이 시나리오를 예의주시하고 있는 이유죠.
결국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아니 이제는 스트래티지 주식회사가 된 이 회사는 정말 대담한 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이들은 기업 재무의 역사를 새로 쓰는 주인공이 될까요? 아니면 절대 저렇게는 하지 마라 라고 후대의 길이 남을 가장 위험한 실패 사례가 될까요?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실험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